5일 배양의 착상 시기는 언제인가요? 착상을 잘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궁금해요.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난소기능 저하로 5일 배양이 이제 힘들게 나왔다고 얘기하셨는데, 5일 배양을 이제 이식했을 때, 그러니까 배아 자체가 3일 배양보다는 5일 배양의 배아가 더 좋기 때문에 임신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는 그 의사들도 있어요. 그래서 5일 배양만 이식해주는 병원들도 이제 생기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뭐 3일 배양이라고 해서 배아가 안 좋거나 5일 배양이라고 더 배아가 좋다 뭐 이렇게 말하기는 어렵지만, 일단은 5일 배양을 시도하기로 했던 분이라고 하면은 5일 배양 배아가 잘 착상될 수 있게끔 착상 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착상 시기가 언제 되나요? 라고 이제 물어보셨는데, 5일 배양 같은 경우에는 보통 1, 2일 내로 착상이 되게 됩니다. 보통은 24시간 전후로 보기도 하고 조금 늦어지는 경우는 48시간 정도까지 가기도 합니다. 착상을 잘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궁금하다고 하셨는데, 사실은 착상을 유지하는 부분이 아니라 처음 착상을 되는 것 자체가 시험관 하는 여성분들은 많이 어려움을 갖게 됩니다. 착상이라고 하는 부분이 생리기간에서 이제 총 28일이라고 본다고 하면은 처음에 14일까지의 증식기가 있고, 그 다음 두 번째 14일, 그러니까 후반기 14일에 분비기가 있습니다. 전반기에 해당하는 2주 정도의 증식기 동안에는 자궁 내막은 서서히 두터워지면서 두께적으로 두터워지는 시기가 됩니다. 이 시기에는 세포들이 점점 점점 이제 크게 크게 자라게 되고, 이 세포들도 점점 밀집도가 높아져야 되고, 그 안에 혈관 부분도 상당히 많이 증가돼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때는 미리수로 몇 미리가 되느냐, 이 두께적인 부분을 재는 것을 이제 산부인과에서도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보통 이식할 때 좋은 두께는 8에서 10mm 정도 사이의 내막 두께라고 합니다. 이 부분은 단순하게 얼마나 두터워졌냐 이거에 대해서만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착상에 대해서는 두께만 충족됐을 때는 착상이 안 되고, 이제 후반기에 해당하는 분비기의 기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궁 내막에 증식기가 잘 진행되고 어느 정도 두께가 갖춰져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후반기에 분비기에 해당하는 기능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때 착상 유도 물질에 대한 분비가 원활하게 그 시기에 적절하게 분비가 되어야 지나가던 수정란이 자궁 내막 표면에 접촉할 수 있는 착상의 첫 과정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근데 자궁 내막이 질적으로 떨어지는 분들이거나 혹은 자궁 내막 쪽으로 혈류가 잘 공급되지 않는 분들은 이 분비 기능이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자궁 내막의 두께는 8에서 10mm 정도 잘 두터워졌지만 그 표면에서 착상 유도 물질 분비가 잘 안 되어서 착상에 번번이 실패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한의학적으로 치료할 때도 골반 쪽으로 혈류가 잘 공급되면서 자궁내막의 증식기와 분비기에 각각 자기 자궁내막의 구조적인 부분과 이제 형태적인 부분들 다, 그리고 두께적인 부분들까지 다 형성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에 관련해서 자궁내막을 질적으로 높일 수 있도록 침치료와 약침치료, 그리고 자궁신부치료와 착상에 관련된 한약 복용 등을 병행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착상을 위해서 한의학적인 치료를 어느 정도 준비해야 될까요? 라고 질문하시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특히 냉동이식만 준비하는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채취는 따로 하지 않기 때문에 정말 착상 준비만 하려고 하는 분들인데, 이런 경우에 저희가 답변 드릴 때는 보통 2, 3개월 정도 착상에 대해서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그 이유가 사실 난소는 난포가 크기만 크면 돼요. 물론 난포액이 어떻게 질 좋은 성분으로 갖춰져 있는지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우선은 난포 성장 기능을 갖춰져 있어야 20mm 전후로 커졌을 때 채취할 수 있는 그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채취를 하게 돼서 난자가 정상이면 수정란까지 가는 데는 순조롭게 진행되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착상에 대해서는 단순히 그 크기 성장만 이루어진다고 해서 절대 착상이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난소보다 자궁 내막의 그 구조적인 부분에 대해서 잘 갖춰져 있는 착상 구조를 갖게 되는 부분이 훨씬 어렵습니다. 그래서 착상에 대한 준비를 조금 더 일찍부터 해라, 이 부분을 치료하면서도 많이 강조를 드리게 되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자궁 내막에서는 생리 5일째, 생리 7일째, 생리 10일째 각각 해야 되는 자궁 내막의 변화들이 다르게 됩니다. 비교를 했을 때 난소에서는 난포가 10mm 정도 자랐습니다. 12mm 자랐습니다. 18mm 자랐습니다. 그러면 이제 채취를 이제 조만간 할까요? 이렇게 난포 성장하는 크기를 보고서 이 부분에 대해서 채취나 혹은 배란에 대해서 결정을 하게 되는데, 착상에 대해서는 단순히 그 부분이 아니라 그 내부에서 일어나야 되는 자궁 내막의 변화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세포들이 점점 밀집도를 높게 해라. 그리고 혈관 분포가 몇 배가 되라. 그리고 혈관의 모양이 꼬임 형태로 형태를 바꾸어라. 그리고 자궁내막 표면에서 이런 이런 물질들이 분비되게끔 해라. 이렇게 굉장히 다른 형식의 다른 양상의 업무들을 그 자궁내막은 매일매일 해야 되는 부분들이 다르게 됩니다. 그런데 예를 들면 생리 7일 때 해야 되는 자궁내막의 변화를 잘 충족시키지 못하고 8일째로 넘어가 버리면 이 부분에 구멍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8일째, 9일째, 10일째 각각 조금씩 조금씩 일을 미진하게 밀린 업무가 있어 버리면 결국엔 나머지 이제 마지막에 도달했을 때는 자궁 내막이 형성하는 데 있어서 조금 조금씩 부족한 날들이 계속 쌓이게 돼서 결국에는 착상을 하기가 어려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2, 3개월 전부터 착상에 적합한 자궁 내막을 만들어내는 연습을 하는 게 실전에서도 착상이 잘 되는 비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궁 내막에 있어서 아까 보면은 착상에 대해서 잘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물어보셨는데요. 착상에 있어서는 처음에 자궁 내막 표면에서 수정란이 다가와서 첫 접촉을 하는 첫 번째 과정이 있습니다. 사실 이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착상 수치가 저는 피검사했는데 0점대밖에 안 나와, 이런 분들이 다 이 접촉 자체가 안 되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자궁내막 표면에 수정란이 탁 안착하는 접촉 부분이 진행이 되면 그 다음에 결합의 과정이 있습니다. 자궁 내막의 혈류들이 이제 증가하면서 혈관 분포가 더 좋아지고 자궁 내막의 표면에 접촉된 수정란과 강하게 결합을 해야 됩니다. 이 결합의 과정도 사실은 어려운 부분을 겪으면 자꾸 화학적 유산으로 흘러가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자궁 내막이 질적으로 결합력을 강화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이 착상 개선을 할 때 굉장히 중요한 또 치료 파트가 됩니다. 그리고 그 부분이 넘어가면 그 자궁내막 안쪽으로 수정란이 파고들면서 이제 확 품을 수 있는 게 함입의 단계가 됩니다. 이렇게 접촉과 결합 그리고 함입 단계까지 순조롭게 이어진 경우에는 임신 유지가 또 잘 되게 되기 때문에 자궁 <clears throat> 내막에 수정란이 착상하는 그 초기 임신 상태에서 결합력을 강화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나중에 임신 초기, 중기, 말기 때 유산을 예방할 수 있는 길이기도 하고, 이것을 위해서는 첫 단계, 생리 3일째 자궁 내막이 이제 생리로 인해서 탈락됨과 동시에 증식도 시작이 되는데 그 단계부터 잘 쌓아 올라갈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 한의학적으로 착상 준비를 하게 되는 것이며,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골반 쪽으로 혈류가 잘 공급될 수 있도록 하는 침치료와 착상 결합력을 강화할 수 있는 약침치료, 그리고 골반 혈류 개선과 자궁을 따뜻하게 도와주는 자궁 심부치료와 필요한 경우에는 착상을 도와주는 한약 복용 등을 같이 병행을 하게 됩니다.